열두 살에 부자가 된 키라 두 번째. 키라야, 일어나야지. 엄마의 목소리가 들렸다. 엄마가 깨우지만 않았어도 좀 더 잘 수 있었는데. 나는 침대에 엎드려 있었다. 엄마가 커튼을 걷자 아침 햇살이 방으로 쏟아져 들어왔다. 엄마는 어질러진 방안을 못마땅한 표정으로 둘러보았다. 엄마의 눈이 내 소원 상자에 머물렀다. 엄마는 상자를 하나씩 들어 올렸다. 컴퓨터 샌프란시스코라는 글자를 보는 순간 엄마의 이마가 찌푸려졌다. 키라야, 이게 다 뭐니? 나는 얼굴이 빨개지고 온몸이 화끈 달아올랐다. 엄마도 제가 미국에 교환학생으로 가고 싶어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리고 제 생각엔 컴퓨터가 있으면 숙제를 훨씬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저금을 하는 거예요. 엄마는 여전히 양손에 상자를 하나씩 들고 놀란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았다. 엄마가 상자를 흔드니까 동전이 딸랑거렸다. 돈이 들었긴 들었구나. 그래, 모두 얼마지? 삼천 원씩이요. 기어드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정말이지 이 말은 하고 싶지 않았다. 오호, 미국행에 삼천 원, 컴퓨터에 삼천 원이라. 그리 오래 걸리진 않겠구나. 엄마의 목소리엔 비웃음이 섞여 있었다. 아침부터 뭔가 언짢은 일이 있었던 걸까? 엄마는 별로 잘하지도 못하는 계산을 시작했다. 한 달에 삼천 원이면 일 년에 삼만 육천 원, 십 년이면 삼십육만 원. 여행하는데 백팔십만 원은 필요할 테니 실제로 미국행 비행기를 탈 때까지 오십 년이면 되겠네. 엄마가 나를 비웃는 건 정말 싫었다. 바보같이 눈물이 나왔다. 엄마에게 눈물을 보이기 싫어서 얼마나 참았는지 모른다. 그래도 눈물은 멈출 줄 몰랐다. 그래서 더 화가 났다. 엄마는 방에서 나가더니 아빠한테 말했다. 여보, 우리가 돈 박사님을 딸로 두었네요. 글쎄 우리 딸이 곧 샌프란시스코로 간대요. 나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거실을 향해 소리를 질렀다. 난 벌써 내가 비행기에 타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그것도 당장 내년 여름 방학이에요. 미국으로 가게 되면 엄마 아빠한테는 편지 한 통도 안 쓸 거예요. 엄마 아빠가 빚을 갚거나 말거나 나는 절대로 돕지 않을 거라고요. 그러고는 문을 쾅 닫아버렸다. 나는 침대에 엎드려 엉엉 울었다. 나 자신에게 화가 너무 났다. 그 말은 하지 않았어야 했는데, 아니 차라리 저 애물단지 저금통을 밟아 부숴버려서 했다. 이리지도 못할 텐데 괜히 만들어가지고. 수업이 끝나면 당장 머니한테 이 모든 일이 얼마나 멍청한 일인지 말해야겠다. 할머니가 다 되어 미국에 간다고? 기가 막혀 정말.
학교에서도 그리 좋은 하루가 아니었다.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할 수가 없었다. 시험이 없어 정말 다행이었다. 있었다면 분명 망쳐버렸을 것이다. 친구 모니카에게조차 말 한마디 건네지 않고 그냥 조용히 허공만 쳐다보고 있었다. 수업이 끝나기를 기다리는 것도 힘들었다. 모니카는 나의 침묵이 이상했는지 수업 시간에 쪽지를 써서 보냈지만 나는 읽지도 않고 청바지 안에 쑤셔 넣었다. 쉬는 시간이 되자 나는 밖으로 뛰쳐나갔다. 혼자 있고 싶었다. 그러나 모니카가 뒤따라 나와서 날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다. 키라야, 무슨 일 있었어? 모니카가 물었다. 내가 대답하지 않자 좀 토라진 것 같았다. 얘 어디 아픈 거야? 아니면 뭘 잃어버리기라도 했니? 그럼 부모님께 야단 맞았어? 그렇다면 걱정하지 마. 집에 가면 다 풀리셨을 거야. 아니면 머니의 주인이 개를 찾는다는 광고를 냈을까? 그렇지는 않을 거야. 그게 아니야. 결국 나는 모니카의 말을 막았다. 안 그랬다면 모니카의 질문은 계속되었을 것이다. 모니카는 말이 너무 많다. 게다가 남의 말을 얼마나 재빨리 옮기는지 우리 반 수다쟁이 제이슨이 모니카에게 말하면 신문에 난다 하고 할 정도였다. 그러나 모니카는 계속 질문을 해댔다. 말 많은 사람은 호기심도 어찌나 많은지. 머리 식히기는 틀렸다는 것을 깨달은 나는 잠시 머니를 위험에 빠뜨리지 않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했다. 그래서 소원 상자와 엄마가 비웃은 이야기만 하기로 했다. 그래서 많은 돈이 그것도 되도록 빨리 필요해. 모니카는 이해가 안 된다는 듯 나를 쳐다보았다. 그렇다면 내 할아버지와 할머니한테 부탁해봐. 내가 달라는 것은 뭐든 주실 테니. 돈을 마련한 거나 다름없잖아. 모니카, 우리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두 분이 생활하기에도 빠듯하신 분들이야. 모니카의 집은 우리 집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부자다. 그럼 삼촌이나 숙모는 어때? 넌 정말 도움이 안 되는구나. 우리 집은 부자가 아니란 말이야. 그렇게 넉넉한 사람이 없어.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겠지. 하지만 내가 아는 것 한 가지는 내가 너무 빨리 포기한다는 사실이야. 생각해봐. 시도도 해보지 않았잖아. 넌 항상 처음부터 안 된다고만 생각해. 그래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어. 모니카의 말에 귀가 번쩍 열렸다. 머니도 비슷한 말을 했다. 이 말 안에 뭔가 진실이 있는 건 아닐까? 우리 반 친구들은 대부분 모니카를 싫어하지만 모니카는 친구들과 친해지려고 노력한다. 또 모니카는 공부에 별 흥미가 없지만 시험에 통과할 만큼 열심히 공부한다. 비록 좋은 점수는 못 받았지만.
쉬는 시간이 끝나서 우리는 자리에 앉았다. 나는 마음속으로 이제부터 부정적인 태도를 좀 고쳐봐야겠다고 다짐했다. 학교 수업을 끝내고 집에 온 나는 서둘러 머니와 숲으로 달려갔다. 은신처에 도착하기도 전에 하소연이 쏟아져 나왔다. 머니, 엄마가 소원 상자를 발견하고 비웃으셨어. 엄마 이야기가 그런 방법으로 미국에 가려면 오십 년이 걸린대. 그때면 난 할머니가 돼 있을 거야. 머니가 잠자코 날 쳐다보더니 고개를 푹 숙였다. 그런 머니의 모습이 조금은 슬퍼 보였다. 머니의 나지막한 목소리가 들려온 것은 한참 뒤였다. 너 정말 미국에 가고 싶은 거니? 정말 컴퓨터를 원하기는 하는 거야? 당연하지. 자신에 찬 목소리로 내가 말했다. 나 스스로도 놀랐다. 소원 상자와 앨범을 만들면서 내가 원하는 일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게 된 것 같았다. 좋아. 머니가 날 뚫어지게 쳐다보며 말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어떻게 하면 소원을 이룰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찾는 게 전부는 아니야. 내가 얼마나 간절히 바라는지 깨닫는 게 훨씬 더 중요해. 그게 없으면 어려움이 닥쳤을 때 쉽게 포기하게 되거든. 그리고 난 쉽게 된다고 이야기한 적 없어. 그렇지만 엄마가 그렇게 말씀하실 줄 정말 몰랐어. 나는 볼멘 소리로 투덜댔다. 언제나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힘든 일이 생기는 법이지. 머니가 나를 달래듯 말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할머니가 되기 전에 돈을 마련할 방법을 찾아봐야겠네. 어려운 일이야. 이미 모니카랑 얘기해봤어. 왜 내게는 돈에 대해 도움을 청할 부자 친척 하나 없는 거야. 너무해. 머니가 화를 내며 앞발로 나를 살짝 할퀴었다. 키라야, 제발 안 되는 것에 몰두하지 마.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면 되잖아. 나는 또 부정적으로 반응한 나 자신에게 화가 났다. 부정적인 태도를 갖지 말자고 마음 먹었는데. 그러나 이제 막 열두 살이 된 여자아이인 내가 돈을 벌기 위해 뭘 할 수 있을까 갑자기 좋은 생각이 하나 떠올랐다. 아, 우리 집 잔디를 깎는 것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야. 그 대가로 부모님께 천 원을 충분히 받을 수 있어. 하지만 머니는 별로 감동하지 않았다. 너도 정원을 사용하잖아. 집안일을 돕는 건 당연한 거야. 당연한 일을 해놓고 부모님께 돈을 달라고 할 수는 없어. 부모님들은 널 위해 많은 돈을 쓰시지만 일일이 계산하지 않으시잖아.
그건 그래. 그렇다면 그놈의 돈을 어떻게 번담? 나는 머니의 의견을 물었다. 잔디 깎는 것보다는 어렵겠지. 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지금부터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게. 열일곱 살에 벌써 엄청난 부자가 된 다일의 이야기야. 아참, 그 전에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겠다. 내가 돈을 버느냐 못 버느냐는 좋은 아이디어가 있느냐 없느냐, 또 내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가, 이런 문제에 달린 게 아니야. 가장 중요한 건 자신감이야. 자신감이라고? 대체 자신감이 어떤 도움을 주는데? 머니는 뭔가 의미 있는 말을 하려는 것처럼 엄숙하게 일어섰다. 자신감이란 내 자신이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지 안 믿는지 결정해 주지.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지 않으면 시작조차 할 수 없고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말이야. 머니의 말이 곧바로 이해되진 않았지만 뭔가 떠오르는 게 있었다. 얼마 전 나는 시험이 있다는 걸 깜빡 잊은 적이 있었다. 아침에 학교에 갔더니 우리 반 친구들이 시험을 본다는 이야기를 해주었다. 아차, 그걸 깜빡하다니. 그렇지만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 쉬는 시간 틈틈이 공부를 했다. 그렇게 하고도 제일 잘함의 일에서 노력을 요함의 육까지 육 단계 점수 가운데 삼을 얻었다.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지 않았다면 공부할 생각조차 안 했을 것이다. 바로 그거야. 의기양양한 머니의 소리가 들려왔다. 난 머니가 내 생각을 읽을 수 있다는 사실을 또 잊고 있었다. 난 내가 특별하게 자신감이 강한 사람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 내가 생각에 잠겨서 말했다. 맞아. 머니가 내 말에 동의했다. 하지만 자신감을 얻기는 쉬워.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니? 당연하지. 그렇다면 방법을 알려줄게. 쓰다 남은 공책이나 일기장으로 성공 일기를 만드는 거야. 그리고 내가 잘한 것들을 모두 써넣는 거야. 내가 개인적으로 성공한 것들을 매일 최소한 다섯 가지 이상씩 쓰는 게 제일 좋아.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괜찮아. 처음에는 쉽지 않겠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들은 내게 훌륭한 자료가 될 것이고 힘든 일을 결정할 때 도움이 될 거야. 아마 내가 겪는 수많은 일들 중에서 어떤 것이 성공한 일인지 또 그 일이 정말 성공한 일인지 스스로에게 묻게 되겠지. 그런 의문이 생길 때마다 항상 스스로 답을 하며 결정해야 할 거야. 잠깐 생각에 잠겼던 머니가 계속 말했다. 그래, 지금 당장 성공 일기 쓰기를 시작하는 거야. 저녁을 먹은 다음에 다시 만나자. 그때 다일의 이야기를 해줄게. 지금 듣고 싶은데. 그러나 머니를 점점 더 신뢰하게 된 나는 집으로 돌아왔다. 집에 도착해서 곧바로 내 방으로 갔다.
쓰다 남은 공책을 꺼내 필기된 부분 몇 장을 찢어내고는 공책 앞에 성공일기라는 새로운 이름을 써붙였다. 오늘 날짜부터 써놓고 시작하기로 했다. 공책을 뚫어지게 쳐다보았다. 어제 내가 성공한 일이 있었던가? 한참 동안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았다. 소원 상자를 완성한 것 말고는 없는 것 같았다. 그러나 소원이 이루어질지 확신도 하지 못하면서 그것을 기록해야 하는지 헷갈렸다. 그때 머니가 했던 말이 기억났다. 처음에는 기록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겠지만 항상 스스로 결정을 내리게 될 거야. 그래서 나는 일단 적기 시작했다. 일. 소원 상자 두 개를 만들었다. 그것이 성공할지 확신할 수는 없지만 나는 만들었다. 만들지 않으면 소원이 성취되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것이다. 이. 두 상자에 삼천 원씩 넣었다. 삼. 소원 앨범 만들기에 들어갔다. 사. 성공 일기를 쓰기 시작했다. 오. 돈을 많이 벌기로 결심했다. 육. 쉽게 포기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칠. 돈에 대해, 돈을 번다는 것에 대해 많이 배웠다. 내가 쓴 목록을 읽어보았다. 갑자기 나 자신이 무척 자랑스러웠다. 이런 일을 하는 아이는 별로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자 어쩐지 내가 특별한 아이처럼 느껴졌다. 숙제를 하고 저녁을 먹은 다음 곧바로 머니와 숲으로 갔다. 여름이라 밖은 아직 환했다. 엄마는 저녁 때 숲에 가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지만 방해받지 않고 머니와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다. 처음 꺼낸 이야기는 성공일기에 쓸 내용 다섯 가지를 실제로 찾았다는 것이었다. 내가 자랑스럽게 이 이야기를 하자 머니는 만족해했다. 나는 다일의 이야기를 듣고 싶었다. 머니가 내 마음을 읽었는지 이야기를 시작했다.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는 언젠가 다일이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걸 내가 들은 거야. 다일이 여덟 살 때 극장에 가고 싶어 했을 때부터 이야기가 시작돼. 돈이 한 푼도 없었던 다일은 부모님한테 돈을 얻을 것인지 아니면 스스로 벌 것인지 하고 고민을 하게 되었지. 스스로 돈을 벌기로 마음을 정한 다일은 레모네이드를 만들어서 거리 모퉁이에 놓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팔려고 했어. 그런데 몹시 추운 겨울이라 엄마 아빠를 빼고는 아무도 사는 사람이 없는 거야. 어느 날 다일은 어떤 상인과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 상인은 아주 큰 부자였어. 다일이 자신의 실패담을 이야기했더니 그 부자 아저씨는 중요한 조언 두 가지를 해주셨지. 첫째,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방법을 찾아라. 그러면 늘 많은 돈을 벌게 될 것이다. 둘째, 내가 알고 있고 할 수 있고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해라. 아주 중요한 힌트였지. 왜냐하면 여덟 살짜리 꼬마 소년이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었기 때문이야.
다일은 거리로 달려나가서 사람들에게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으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지. 좋은 생각이 떠오를 것 같지 않았어. 그러던 어느 날 다일은 아빠 덕분에 방법을 찾게 되지. 아침을 먹을 때였는데 아빠가 다일에게 신문을 가져오라고 하시는 거야. 미국에서는 마당 입구에 신문을 넣는 통이 있고 거기에 배달부가 신문을 넣게 되어 있거든. 편안하게 아침 식사를 하며 신문을 읽으려는 사람들은 따뜻한 집을 나와서 추운 날씨와 바람을 견디며 마당 입구까지 걸어가서 신문을 가져와야만 했던 거야. 대부분 그 거리가 이십에서 삼십 미터 정도가 되는데 별로 달갑지 않은 일이지. 아빠에게 신문을 가져다 주면서 한 가지 아이디어를 얻은 다일은 바로 그날 이웃집을 찾아가 매일 아침 신문을 문 밑에 넣어줄 테니 한 달에 만 원을 줄 생각이 있느냐고 물어봤단다. 이웃 사람들은 대부분이 좋다고 했어. 다일의 고객은 금방 많아졌단다. 한 달 후 처음으로 돈을 받던 날 다일은 하늘을 날듯이 기뻐했지. 다일은 행복했지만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또 다른 일들을 찾기 시작했어. 한번 재미를 느끼자 계속해서 일을 벌여나갔지. 고객들에게 문 앞까지 우유를 가져다 두고 다음날 쓰레기통에 버려주는 조건으로 다시 한 달에 일만 원을 제안한 거야. 동물 돌보기, 집 지키기, 화초에 물 주기 등 돈을 벌기 위해 다일은 많은 일들을 했단다. 다일은 아홉 살 때 컴퓨터로 아빠의 일을 도와주는 법을 배우기도 했고 또 광고하는 법도 배웠어. 그러면서 어린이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적어두기 시작했지. 계속해서 새로운 생각이 떠올랐고 짧은 시간에 상당한 분량의 모음집이 되었어. 다일의 엄마는 다일이 장부 쓰는 것을 도와주었는데 장부 덕분에 언제 누구에게 돈을 받았는지 일일이 기록할 수 있었단다. 다일은 자신의 일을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고 자신이 번 돈의 반을 주기도 했어. 그렇게 해서 다일은 많은 돈을 벌었지. 그러던 어느 날 한 출판사에서 책을 써보지 않겠냐고 제안한 거야. 다일은 어린이가 돈을 버는 방법 이백오십 가지 라는 제목으로 책을 썼어. 그 책은 엄청나게 많이 팔렸고 열두 살 소년 다일은 유명 작가가 되었단다. 그러자 티비의 많은 어린이 프로그램에서 다일을 초대했고 사람들은 다일이 방송에 아주 잘 어울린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 다일은 열다섯 살에 자신의 이름이 붙은 쇼를 진행하게 되었어. 그때부터 티비 출연료와 광고를 하면서 믿을 수 없을 만큼 큰 돈을 벌었지. 열일곱 살이 되었을 때 다일은 정말 엄청난 부자가 되었지. 그의 성공 이야기 가운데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뭐였다고 생각하니?
이렇게 물으며 머니는 이야기를 끝맺었다. 감동에 젖어 있던 나는 티비 이야기가 결정적이었다고 이야기하려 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책이 없었다면 티비에 나가지 못했을 것이고 돈을 못 벌었다면 책을 쓸 수도 없었을 테고 또 머니가 내 생각에 끼어들었다. 바로 그거야. 자신이 할 수 있고 알고 있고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 그렇게 했기 때문에 다일은 어린이이면서도 어른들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었던 거야. 대부분의 어른들은 평생을 잘하지도 못하고 잘 알지도 못하는 것에 집중하며 시간을 보내버리지. 그래서 돈을 많이 버는 건 자신감과 관련이 있다고 했구나. 이제야 알아들었어. 여기에서도 그게 가능할까? 어린이가 돈을 벌기에는 미국이 훨씬 쉬울 텐데. 그때 머니가 큰 소리로 컹컹컹 세 번 짖었다. 머니가 그렇게 짖는 것을 처음 본 나는 몹시 놀랐다. 혹시 우리가 위험에 처했나 해서 걱정스럽게 주위를 둘러보았다. 그렇지는 않았다. 순간 내가 한 말이 생각났다. 해서는 안 될 말을 또 해버린 것이다. 나는 얼른 생각을 바꿨다. 여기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머니가 만족한 듯 으르렁거렸다. 아주 좋은 생각이야. 이제 과자를 먹어도 되겠네. 나는 재빨리 주머니에서 사료용 과자를 몇 개 꺼내 머니에게 주었다. 머니는 맛있게 받아 먹었다. 갑자기 많은 용기가 생기는 것 같았다. 난 분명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것이다. 목을 쓰다듬자 머니는 기분이 좋은지 새끼 고양이처럼 그르렁거렸다. 잠시 후 우리는 집으로 돌아왔다. 머니와 이야기를 나눈 다음부터 나는 생각이 많아졌다. 침대에 누워서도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생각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 다일의 성공담은 생각할수록 놀라웠다. 하지만 미국은 여기보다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곳이다. 그리고 다일의 부모님은 다일이 하는 일을 잘 이해해 주었다. 그렇지만 역시 돈을 벌기엔 난 너무 어리다. 갑자기 머니가 말했던 자신감이 떠올랐다. 내가 나 자신을 지금보다 더 믿을 수 있다면 일도 훨씬 쉽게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나는 성공일기를 다시 쓰기로 했다. 두 가지 생각이 떠올랐다. 일. 나는 비밀을 잘 지킨다. 이. 엄마가 비웃을 때에도 포기하지 않았다. 나는 곰곰이 생각해보니 여러 가지 성공이 계속해서 떠올랐다. 성공 일기를 쓰는 동안 내가 아는 사람 가운데 다일과 같은 사람이 있는지 생각해보았다. 그런 사람과 이야기할 수 있다면 정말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았다. 그때 나보다 겨우 열 달 먼저 태어난 사촌 오빠 마르셀이 생각났다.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만나지만 마르셀은 언제나 돈이 풍족했다. 그동안 마르셀과 별로 친하게 지내지는 않았지만 나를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서둘러 전화를 했다. 꽤 늦은 시간이었는데도 다행히 마르셀과 전화통화를 할 수 있었다. 마르셀이 전화를 받자마자 나는 서둘러 이야기를 꺼냈다. 여보세요, 마르셀. 나야 키라. 중요하게 의논할 게 있어서 전화했어. 나 내년 여름에 샌프란시스코에 교환학생으로 가고 싶은데 그러려면 많은 돈이 필요하거든. 우리 부모님은 날 도와주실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직접 돈을 벌려고 해. 마르셀이 큰 소리로 웃었다. 그거야 쉬운 일이지. 그런데 웬일이야? 인형에만 관심 있는 계집애인 줄 알았는데 말이야. 그래서 내 대화 상대가 안 된다고 생각했지. 이제야 서로 말이 통하는군. 아니 뭐라고? 얼굴은 꼭 개구리같이 생겨가지고 잘난 체하기는. 나는 화를 참으려고 애썼다. 넌 별로 친절한 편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항상 돈이 많은 비법을 알려준다면 고맙겠어. 하하하, 난 내가 당장 신경질을 내며 울 줄 알았는데 내가 생각한 만큼은 아니군. 음, 있잖아. 돈을 버는 방법은 진짜 쉬워. 마르셀은 나를 놀리는 것이 재미있는지 장난치려는 게 분명했다. 내가 눈물을 안 흘리려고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 마르셀은 짐작도 못할 것이다. 나는 침착하게 물었다. 쉽다고? 그러나 마르셀은 버릇없이 전화기에 대고 트림을 했다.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주변에 아주 많아. 찾아보기만 하면 돼. 도저히 마르셀의 말에 찬성할 수가 없었다. 돈을 벌고 싶어하는 아이들이 내 친구 중에도 얼마나 많은지 아니? 그러나 진짜 돈을 번 아이는 아무도 없어. 그건 너희들이 제대로 찾아보지 않아서야. 아마 인형이랑 노느라 일거리를 찾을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겠지. 마르셀의 비꼬는 듯한 말에 나는 슬슬 화가 났다. 한 번만 더 인형 이야기를 하면 전화를 끊을 생각이었다. 마르셀은 내 기분 따위는 상관없다는 듯 이야기를 계속했다. 한 번이라도 일자리를 진지하게 구해본 적이 있니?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궁리하다가 한나절을 꼬박 보내본 적이 있냐고. 나는 한나절은커녕 한 시간 이상 생각해 본 적도 없다는 사실을 솔직히 인정해야 했다. 그것 봐. 마르셀이 계속해서 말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못 찾은 거야. 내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말해줄게. 사실 나는 나만의 회사를 운영하고 있거든. 정말? 너도 나처럼 겨우 열두 살이잖아. 내가 놀라서 물었다. 그래, 겨우 열두 살인데 회사를 가지고 있지. 바로 빵을 배달하는 사업이야. 고객도 열네 명이나 돼. 참 좋은 회사다. 마르셀의 설명을 듣고 나는 웃음을 터뜨렸다.
한마디로 신문 배달 소년이구나. 신문이 아니라 빵이라는 것만 다를 뿐. 이런 멍청이 새대가리 같으니? 마르셀이 투덜거렸다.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야. 일요일에만 빵을 배달하는 거야. 일요일에는 빵이 평일보다 더 비싼 데다가 쉬는 날 빵 사러 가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난 사람들이 주문하는 것을 집까지 배달해 주겠다고 했지. 내가 아는 빵집 아저씨는 좋은 생각이라며 일요일에도 내게 평일과 같은 값으로 빵을 파셨어. 그러니까 한 개당 백이십 원씩 버는 셈이야. 교통비까지 합하면 고객당 최고 천 원을 받으니까 일요일에 두세 시간 일하고도 한 달에 팔만 원 이상을 벌어들이지. 팔만 원이라고? 말도 안 돼. 그럴 리가. 나도 모르게 목소리가 커졌다. 그게 전부가 아니야. 우리 동네 양로원에서도 일주일에 세 번씩 오후 시간에 일을 하거든. 마르셀의 목소리도 점점 커졌다. 어디라고? 양로원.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위해 시장도 봐드리고 산책도 같이 해. 대화를 할 때도 있고 놀고만 올 때도 있지. 그 대가로 양로원 원장님한테 시간당 오천 원을 받는데 일주일에 대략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정도는 버는 셈이야. 그것만 해도 한 달에 거의 십오만 원쯤 되지. 나는 마르셀의 이야기에 푹 빠졌다. 그러면 합해서 한 달에 이십삼만 원이네? 정말 굉장하다. 나는 잠깐 생각에 잠겼다가 말을 이었다. 우리 집 근처에는 양로원도 없는데. 그래, 넌 내가 아니고 여자애니까. 마르셀이 날 놀렸다. 넌 안 되는 일에 신경을 쓰는 것부터 그만둬야 돼. 내가 할 수 있는 일부터 찾아야지. 또다시 다일 이야기가 떠올랐다. 그는 자기가 알고 있는 것, 가지고 있는 것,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했는데 나는 가까이에 있지도 않은 양로원을 생각하니 생각이 깊지 못했다. 머니도 항상 이 부분을 이야기했었지. 마르셀이 내 생각에 끼어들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두는 게 좋아. 그 다음 그것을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는 거야. 나도 그렇게 해서 빵 배달이라는 생각을 해낸 거야. 난 자전거 타는 것을 좋아하는데 그것으로 돈까지 벌잖아. 정말 환상적인 생각이라는 느낌이 팍 왔어. 난 마르셀의 말에서 정말 강한 인상을 받았다. 내가 가진 가능성들은 무엇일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뭔지 도무지 떠오르질 않아. 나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넌 뭐 하는 걸 좋아하는데? 마르셀이 물었다. 수영하는 거랑 인형... 나는 재빨리 말을 바꿨다. 인형처럼 귀여운 강아지와 노는 것, 그리고... 아, 바로 그거야. 자신의 찬 목소리로 마르셀이 내 말을 끊었다. 그것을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
강아지와 놀면서 돈을 번다고? 난 마르셀의 말이 잘 이해가 안 됐다. 아유, 이런 새대가리. 마르셀이 소리를 질렀다. 넌 매일 개를 데리고 산책을 해야 하잖아. 해야 하는 건 아니야. 그냥 머니랑 산책하는 걸 좋아할 뿐이지. 그리고 너 나보고 멍청이니 새대가리니 하지 마. 머니랑 산책할 때 다른 개도 함께 데리고 갈 수 있잖아. 그 대가로 돈을 받으면 된다고. 정말 멋진 이야기였다. 마르셀, 정말 좋은 생각이야. 넌 생긴 것은 개구리 같은데 머리는 아주 좋구나. 나는 소리를 질러대는 마르셀에게 서둘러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는 전화를 끊었다. 곧바로 계획을 세워야 했기 때문이다. 나는 이웃에 있는 개들을 거의 다 잘 알고 있다. 그 중에는 날 좋아하는 개들도 많았다. 그런데 이제 그 개들과 놀면서 돈을 벌 수 있다니. 생각만 해도 기분이 무척 들떴다. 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을 지나갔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는 내 주위 사람들은 전부 가난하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돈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모든 것이 달라 보였다. 그 때문에 마르셀도 발견했고 집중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모든 것이 다르게 보였다. 다시 한번 다이를 생각했다. 그러다 잠이 들었다.